안녕하세요. 오늘은 산토리 올드 위스키를 가져왔습니다. 현행 제품이고요. 일본 위스키 입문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정식으로 구할 수가 없는 점이 아쉬운데 데일리샷 같은 곳에서 해외 직구를 통해 구하셔도 육만 원대에 구하실 수 있으니 한 번쯤 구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산토리는 일본 위스키의 상징과 같은 기업인데요. 싱글몰트인 야마자키, 하쿠슈로 유명하고 blended로는 히비키가 대표적으로 존재합니다. 가성비로는 하이볼 열풍을 가져왔던 가쿠빈이 유명한데요. 가쿠빈은 하이볼용이다, 히비키는 구하기가 힘들다 할 때 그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게 바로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입니다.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출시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에 정식 발매되지 않긴 했지만 일본에서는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야말로 산토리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산토리의 토리 신지로에 대한 이야기나 그런 것들은 인터넷에도 굉장히 많고 일본 위스키를 이야기할 때마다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처음이니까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 위스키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토리 신지로인데요. 이 사람이 산토리의 창립자입니다. 지난 니카 미야기쿄 편에서 말씀드린 타케츠루 마사타카와 이 토리 신지로가 힘을 합쳐서 산토리의 야마자키 증류소를 천구백이십삼 년에 세우게 됩니다. 이후에 뭐 둘은 각자의 길을 가게 되고, 토리 신지로는 보다 사업가적인 측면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고, 타케츠루 마사타카는 이제 마스터 blender라든지 어떤 위스키 개발자, 위스키 제작자로서의 마인드가 조금 더 강조됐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타케츠루 마사타카는 요이치 증류소를 세우면서 니카를 별도로 창립하게 되고, 토리 신지로는 천구백이십삼 년 야마자키 증류소 이후로 이제 칠십 년대에 미야기쿄 증류소까지 건설하면서 어, 일본 주류업계를 쥐락펴락하는 산토리 기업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산토리는 과거부터 지금까지도 일본 위스키의 상징처럼 존재해 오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 산토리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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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 제품이 바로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입니다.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는 엄청난 성공을 한 제품인데요. 천구백칠십 년에 백만 병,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천만 병, 천구백팔십 년에는 천이백사십만 병이 팔렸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 내수 시장을 생각하면 거의 모든 사람이 한 병 이상 구매한 제품이라는 건데요. 일본 위스키 시장의 팔십육 퍼센트를 점유했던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일본의 성공의 지표처럼 이 위스키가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사회초년생은 가쿠빈을 마시고, 관리직이 되면 산토리 올드 위스키를 마시고, 중간 관리자가 되면 산토리 리저브, 임원이 되면 산토리 로얄을 즐겼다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명하고 상징성을 갖고 있는 위스키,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를 본격적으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토리 올드 위스키 칠백 밀리리터에 사십삼 도 Japanese blended 위스키입니다. 네, 스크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크류로 되어 있는 위스키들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코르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는 스크류와 코르크 때문에 어떤 위스키의 급이라든지 품격의 이미지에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은 잘 안 들어요. 오히려 더 관리하기 편하고 진짜 소비자를 고려를 해줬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더라고요. 색부터 보시겠습니다. 색은 뭐 블랜디드 위스키니까 전형적인 그 위스키 색상이에요. 특별히 더 붉은기가 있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고 더 진하지도 않고 딱 표준이라는 단어가 생각나는 그런 색상입니다. 정말 황금빛이에요. 레그를 좀 보겠습니다. 레그는 안 떨어져요. 제가 이 잔이 굉장히 뭉툭한, 어, 어니언 형태의 잔이긴 한데 보시면은 병 목까지 올려놨는데도 떨어지지 않고 꽉 잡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일단 그 일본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향이 확 느껴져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꽃향 같아요. 꽃향. 플로럴한 향이 제일 먼저 느껴지는 편이고, 약간의 시트러스가 섞여서 이제 상큼상큼한 느낌들. 블랜디드 위스키니까 여러 가지를 많이 섞었겠지만 어떤 건포도나 쉐리에서 느껴지는 그런 노트들이 특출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시트러스하고 꿀, 그리고 플로럴, 바닐라 향. 향에서는 그렇게 오일리한 느낌, 기름진 느낌이 별로 있지는 않아요. 네, 오일리한지 매트한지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짜 맛있. 제가 먹은 사십 도 위스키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먹자마자 입안에서 단맛이 팡 터지는데 단맛이 찐득찐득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초콜릿이나 캐러멜이나 사탕 이런 거 먹으면은 먹고 나서 안에 단맛이 너무 남아서 텁텁하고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닦고 싶은 느낌 들게 하는 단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단맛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팍 꽂히고 진하게 와요. 진하게 단맛이 오는데 진짜로 약간 뭐 혀에 뾰족한 거를 푹 눌렀다가 바로 뺀 듯한 느낌으로 단맛이 강하게 왔다가 쫙 펼쳐져 버리는데 텁텁하거나 끈적이지 않게 스르륵 없어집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은은하고 단맛이 꿀이라면은 어떤 밤꿀이나 이런 것보다 아카시아 꿀처럼 약간 하얀색 느낌이 드는 꿀, 그런 맛이 나고 굉장히 깔끔해요. 은은하고 진짜 맛있어요. 저도 이거 궁금해가지고 데일리샷 통해서 샀거든요. 지금도 아마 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뭐 공동구매 취소 수량 이런 데 가면은 있어요. 아, 이걸 사볼까 말까 사볼까 말까 하다가, 아니 뭐 일본에서는 한 이만 원 삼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그래도 큰 가격 부담이 아니고, 어, 그래서 일단 주문했는데 또 현지에서 이, 삼만 원대면은 아, 너무 맛이 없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이 좀 들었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어, 다른 블랜디드 위스키 조니워커 블랙이라든지 뭐 듀어스에서 느껴지는 맛하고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는, 어, 일본 Japanese 위스키만의 특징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급에서 블랜디드 위스키라고 하면은 뭐 발렌타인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이 년이 단종됐으니까 십 년, 조니워커는 블랙, 듀어스는 십이 년, 뭐 이 정도 급하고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발렌타인 십 년보다는 확실히 맛있고 저는 조니워커나 듀어스보다도 굉장히 좋은 느낌을 주는 위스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이게 일 등일 것 같아요. 아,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오렌지 느낌도 살짝 나고, 오렌지 느낌이 살짝 나는 건지 강하게 나지는 않고요. 사과나 청포도 이런 쪽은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오일리한 편은 아니에요. 드라이한 편이고 매트하고 느낌은 둥글둥글합니다. 삐죽삐죽 어나나 튀는 그런 위스키의 느낌은 아니고요. 그리고 호불호 없이 굉장히 대중성 있고, 아, 이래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위스키여서 그렇게 일본에서 어마어마한 판매고를 찍을 수 있었구나. 그리고 이제 뭐 과거에 대한 향수 때문인지 진짜 다른 건지는 모르겠으나 현행을 마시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구형 위스키에 대한 어떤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아무래도 더 맛있지 않았을까라는. 제가 마셔본 구형 위스키는 조니워커 블랙, 어, 방금 또 마셔봤었는데 확실히 방금도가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 현행보다는. 이 산토리 올드 위스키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천구백팔십 년에 천이백만 병 이상을 팔면서 피크를 찍었던 역사적인 제품인데, 그 당시 산토리 올드 위스키는 과연 어땠을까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마셔보고 싶기도 하고요. 기회가 있겠죠. 일본에 이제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됐었으면은 일본의 웬만한 바에 가면은 아마 팔십 년대 요 산토리 올드 위스키를 마셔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본에 가게 되면 한 번쯤 꼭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시간이 조금 지나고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시간이 가고 있는데 향이 흩어지지 않아요. 여전히 그 처음에 그 좋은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오히려 향이 더 피어오르는 것 같아요. 맛이 더 진해지고 처음에는 약간 삐죽한 걸로 혀에 단맛을 쿡 찌르고 쫙 펼쳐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그게 알아서 이 안에서 펼쳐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마시자마자 어느 한 점에서 단맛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혀 전체를 달달한 플로럴 플러스 허니의 느낌으로 감싸주고, 그리고 바닐라와 이제 오렌지 같은 느낌이, 바닐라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 오렌지는 시트러스한 느낌, 그런 것들이 한두 겹 더 코팅이 되면서 굉장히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위스키라고 마실 때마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nutty한 느낌은 아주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주 조금. 그리고 초콜릿이나 커피처럼 그런 느낌은 들지는 않고요. 와인의 탄닌처럼 약간 씁쓸한 느낌이 아주 피니시의 저 끝에 마지막에 살짝 존재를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산토리 올드 위스키 마셔봤는데요. 정말 가격이 아깝지 않다. 너무 맛있다. 이 정도면은 뭐 십만 원 초반대까지 돈을 내도 이제 구매할 의향이 있고 마실 의향이 있다 정도의 생각이 드는 위스키입니다. 이게 싱글 몰트가 아니다 보니까 blended는 그래도 웬만한 싱글 몰트보다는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싱글 몰트들을 모아가지고 최대한 대중의 입맛에 맞춰서 블렌딩을 그 전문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 가격대에 있어서 최적의 맛과 향을 뽑아낸 것이 이 블랜디드 위스키라는 제품이기 때문에 블랜디드 위스키가 맛이 없게 느껴지면은 아 그거는 굉장히 실패한 위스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블랜디드 위스키들 중에서도 저는 이제 듀어스 십이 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듀어스 십이 년과는 좀 다른 느낌을 주는, 그리고 그 맛이나 어떤 만족감에 있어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랜디드 위스키의 어떤 수준까지 도달을 해주는 그런 위스키가 이 산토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정말 기회가 되시면은 어, 구해서 드셔보셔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제가 미안해지지 않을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산토리 올드 위스키 오늘 굉장히 맛있게 마셨는데요. 이걸 마시고 나니까 이제 이 윗단계인 산토리 리저브하고 산토리 로얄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런 것들도 기회가 되면 제가 구해서 마셔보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토리 올드 위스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